어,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인생극장 촬영하기로 한 박상하 씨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대 재학 중인 다메이트 십삼 기 소속 박상하라고 합니다.
다메이트가 혹시 정확하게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다메이트는 간단하게 말해서 동아대의 대표적인 에스엔에스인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 블로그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서포터즈를 맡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 일정을 간단하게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오늘은 저희가 구월 달에 올라갈 릴스에 대해서 회의도 하고 이제 자료 조사 같은 것도 하고 그 영상을 간단하게 편집을 하는 작업을 하려고 지금 모여 있습니다.
오늘의 회의 장소인 교내 카페테리아에 도착한 상하씨. 오늘 해야 할 일을 정리하며 본격적으로 다메이트 업무를 시작하는 상하씨다.
약간 시험 기간 공부하기 좋은 장소 이런 건 너무 빠를라나?
음,
우리 시험이 언제지? 시월 마지막 주니까 좀 빠르긴 하네. 아니면 추석에 갈 만한 곳. 아, 추석에 그건 좀 그런데.
추석에 갈 만한 곳? 음.
뭐가 있지?
일이 생각대로 잘 풀리지 않아 고민인 상하씨다.
좀 생각나는 거 있는데 저희 그
잘 되고 계신가요?
아니요.
<laughs>
쉽지 않아요.
그걸 올리자. 그러면 영상 편집은 일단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지금 그러면 대충 자료만 일단 찾자.
네.
열심히 무언가를 찾고 있는 상하씨. 무엇을 찾고 있는 걸까?
지금 혹시 뭐 조사 중이신 거예요?
아, 저희 요거 구월 달에 올라갈 영상 만들어야 돼가지고 약간 학생분들 레포트나 그런 자료 찾을 때 유용한 꿀팁 같은 거 찾고 있어요.
자료 조사는 주로 어디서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나 아니면은 인스타그램 릴스 같은 것도 많이 참고를 하는 편이고요. 동아대학교 홈페이지 이런 데서 좀 찾아보는 것 같아요. 일단 받아들일 수 있는 데에선 최대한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잘 안 나와요.
다시 자료 찾기에 몰두하는 상하씨. 한자 한자 꼼꼼히 들여다보는 모습이 사뭇 진지해 보인다. 어느새 자료 찾기를 끝내고 영상 편집을 시작한 상하씨다.
지금 무슨 영상 편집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 그 동아대학교 레포트 만드는 영상 꿀팁 같은 거 좀 전수, 전수 드리려고 <laughs> 레포트 잘 쓰는 꿀팁 관련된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꿀팁 중에 혹시 한 가지는 뭔가요?
음, 아무래도 괜찮은 사이트에서 찾아보는 거. 그거는 이제 이 영상에 담겨 있으실, 있을 테니까 그걸 봐주시면 됩니다.
막간을 이용해 영상 홍보를 하는 상아씨. 역시 다메이트답다. 드디어 다메이트 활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상아씨의 모습.
혹시 다메이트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어, 조금 많긴 한데 저로서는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건 제가 차노을 챌린지를 출연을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렇게 만들고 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그 점이 <laughs> 조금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던 것 같나요?
음, 확실히 생각보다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약간 뿌듯하다. 나중에 결과물로 만들어질 테니까 그걸 생각하면은 뿌듯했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하실, 한다고 하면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다메이트를요?
네.
해야죠. <laughs> 해야죠. <laughs>
이렇게 길게만 느껴졌던 다메이트로서의 상아씨의 하루가 끝이 났다.